오직 쿠키만이 이 땅의 주인이라 생각하나? 천만에. 전군, 돌격하라! 절망에 빠질 시간이 있다면 한 녀석이라도 더 베어내라. 멈추지 말고 움직여! 두려움이 파고들 틈을 만들지 마! 벌써 시간이 이렇게? 베로베로, 산책 갈 시간이야. 전투 중 한눈 팔지 말도록. 쓰러지는 건 순식간이다. 오직 쿠키만이 이 땅의 주인이라 생각하나? 천만에. 전투 중 한눈 팔지 말도록. 쓰러지는 건 순식간이다.